안녕하세요. 군무원만 제대로 국어 송은영입니다. 어, 여러분들 새해 들어 처음 인사를 드리네요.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리고 건강 잘 챙기면서 여러분들이 소망하시는 바 다 이뤄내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제 군무원 시험 채용 일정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채용 일정 간단하게 공유를 드리고 우리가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가 어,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채용 일정을 보시면요. 어, 시험 공고가 이제 구체적으로 사월 십팔일 화요일에 납니다. 그리고 원서 접수는 오월 팔일 월요일부터 오월 십일일 목요일까지예요. 금요일까지가 아니죠. 그리고 취소기간 십이일 금요일이고요. 그리고 필기시험이 이제 드디어 칠월 십오일 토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공채 그리고 경채 모두 함께 실시가 되고요. 이제 이 날까지 우리가 시간을 알차게 보내면서 시험 준비를 잘 해내야겠죠. 그리고 이제 면접 시험이 구월 달에 있죠. 그래서 구월 십구일 화요일부터 구월 이십일 금요일까지 어, 있고요. 그리고 임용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일일 이후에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채용 공고를 보니까 아, 진짜로 이제 시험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좀 내가 군무원 시험을 한번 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 좀 잘해봐야겠구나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것 같아요. 여러분, 남은 기간이 뭐 육 개월 정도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움직일 때 가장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지 여러분의 군무원 국어 멘토인 <laughs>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군무원제국 커리큘럼으로 육 개월이면 합격 가능합니다, 여러분. <laughs> 저희 군무원 시험 같은 경우 이제 구 급은 어, 국어를 비롯해서 두 과목을 이제 더 준비를 하시면 되죠. 그래서 육 개월 공부해서 합격하셨다는 분들이 합격생들 중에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힘을 내시고 <laughs> 지금부터라도 잘 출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뭐 자신만의 커리큘럼으로 잘 진행을 해오셨던 분들은 그렇게 쭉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정말 처음이다, 일월에 처음 시작한다라는 분들은 이렇게 움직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은 그동안 진행을 흐지부지 해왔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알차게 준비를 하겠다라고 마음먹으신 분들도 이 커리큘럼대로 새로운 마음으로 따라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음, 일단 일월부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 일월, 이월은 문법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일 회독 가지고 안 돼요. 문법은 두 번 이상 강의도 들으시고 좀 정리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교재가 올해 처음 나왔는데 음, 소개를 못 드렸어요. <laughs> 영상을 찍어야지 하면서 시간이 없어서 어, 군무원제국 이 문법 교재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일월, 이월에서 이 회독 이상 진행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놓고 가기에는 좀 비중이 크죠. 그래서 한자를 너무 닥쳐서 공부를 하면 사실 시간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문제풀이 안에서도 이제 한자가 많은 부분 소화가 되지만 그래도 한자 성어랑 이음절의 한자 군무원제국 커리큘럼 안에다 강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 일월부터 사월까지 천천히 하루에 한 강이라도 좀 해결을 하신다면은 우리가 남들이 다 맞히는 문제 정도 저희도 맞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수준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삼월과 사월에 이제 비문학과 문학 적어도 일 회독씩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문제풀이 하면서도 비문학과 문학 잡을 수 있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내용들 탄탄하게 잡고 문제풀이 가는 것이 어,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비문학 교재가 이렇게 또 나왔습니다. 굉장히 사실 얇아요. 음, 중요한 내용만 압축해서 반영을 했기 때문에 어, 좀 짧게 잘 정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문학 같은 경우는 필수 작품들을 넣다 보니까 분량이 조금 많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강좌 안에서는 정말 핵심적인 내용들로만 강좌를 어, 꾸리고 있기 때문에 요 문학 교재 잘 활용하셔가지고 삼월, 사월까지 해서 비문학 일 회독 그리고 문학 일 회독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좀 한자 강의도 하루에 한 강 정도 계속 진행을 하셔서 어느 정도 이제 쉬운 한자들 정도는 조금 읽을 수 있도록, 어, 남들이 다 맞히는 거는 나도 맞힐 수 있도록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얼추 오월이 되죠. 날도 좀 따뜻해지고 곧 더워지고 이제 하면서 어, 시험이 이제 정말 코앞으로 다가오는 어, 그러한 시간들이 다가오는데, 그럴 때는 여러분 이제 기출문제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십칠 개년 기출문제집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군무원 기출문제 이렇게 앞부분에 있는 그런 부분들을 푸시면서 어, 어떤 식으로 문제가 나왔는지, 사실 뭐 최근 문제는 공개가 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나름대로 뭐 깨끗하기도 하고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쭉 이제 어, 보시면서 감을 잡으시고, 그리고 이제 계속 문제를 풀면서 이제 부족한 부분, 뭐 취약한 부분들 다시 한번 되감기 하시면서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기출문제를 비롯해서 이제 그 뒷부분에 보시면 교재 뒷부분에 그 타직렬 기출문제를 가지고 이제 군무원스러운 문제, 뭐 군무원에 나올 만한 그런 문제들을 모아서 동형식으로 구성을 했거든요. 동형 모의고사라는 말이 좀 생소하실 것도 같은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을 보는 그런 똑같은 유형으로 문제를 재구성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물다섯 문항 중에서 몇 개 정도를 내가 맞힐 수 있는지, 그리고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를 어, 체크할 수 있음과 동시에 또 이제 타직렬에서 의미 있는 기출문제들을 다 소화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출문제와 그리고 어, 타직렬 기출 동형이 모두 이 교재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재 잘 활용하셔서 강좌도 잘 들으시고 그리고 교재도 잘 활용하셔서 어, 전체적으로 이제 문제에 대한 감을 잡으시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정말 이제 실전 감각을 익혀야 되는 시즌이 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군무원제국 커리큘럼 안에 이 모의고사가 정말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안을 통해서 마련이 되고 있고요. 적중 모의고사가 있고요. 그리고 실전 동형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중 모의고사 십이 회, 그리고 실전 동형 모의고사 십이 회, 이렇게 총 이십사 회 안에 이렇게 풀어내면서 음, 틀린 부분, 그리고 부족한 부분, 그리고 계속 반복되는데 잘 해결이 안 되는 부분들, 그런 것들 계속 이제 부족한 부분들 어, 체크하고 다시 확인하시면서 쭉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사실 뭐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꾸준하게 해낸다면은 결코 많은 양이 아닙니다. 그래서 강좌의 도움을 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칠월 십오일 날 이제 시험을 보죠. 뭐 컨디션 조절 잘해서 건강하게 뭐 시험 잘 보면 어, 되는 거죠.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월부터 칠월 시험날까지 진행을 하신다면은 우리가 놓치는 부분 없이 잘 채우셔서 이제 합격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실력을 잘 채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 믿으시죠? <laughs> 그러면 어 이제 공부를 좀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신 분들은 어 문법 교재를 딱 첫 장을 펼치시고 또 이렇게 강의를 보시면서 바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유익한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